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이십 대 공인중개사 집스커버리 잭도입니다. 오늘은 제 손님이자 구독자이신 분 중 한 명이 시립대 인근의 LH 매물을 보러 제 사무실에 방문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매물을 보던 중에 어떤 한 일 층에 있는 원룸을 발견했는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엘에이치가 가능했어요. 그런데 제가 여태까지 봤던 엘에이치들과는 살짝 차별점이 있습니다. 이 집 같은 경우는 단점과 엄청난 장점을 갖추고 있었습니다. 자, 그럼 같이 한번 봐보시죠.
자, 바로 리뷰 시작합니다. 일단 이 층 건물이고요. 현재 나온 방은 일 층에 있는 분리형 원룸이에요. 하지만 이 방의 비밀은 영상 끝에 나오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바로 이 분리형 원룸을 들어갈 수 있는 문이 나옵니다. 지금 세입자가 살고 있기 때문에 동의를 구하고 촬영을 했고요. 보시면은 이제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살짝 연식이 있어요. 보다시피 세월의 흔적이 좀 있죠. 하지만 창문 샤시라든지 요런 게 모두 우풍이 잘 막아지도록 최신식, 그래도 샤시에 해당하는 샤시로 모두 마감을 해놨더라고요. 그리고 이 안방에 보면은 베란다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는 평범하죠. 저 수도꼭지에 세탁기를 연결할 수 있다고 하네요. 네, 여기까지도 평범하고 전체적인 모습을 일단 그려봤어요. 이 분리형 원룸 같은 경우는 지금 팔천만 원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시립대 정문까지는 도보 한 오 분 정도 걸립니다. 자, 이렇게 나오면은 이제 거실이죠. 어, 화장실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. 네, 화장실도 굉장히 평범해요. 연식은 좀 있지만 그래도 깔끔하죠. 창문도 조그만하게 나 있고, 거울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복도를 나오면은, 네, 이렇게 복도가 있죠. 정말 특이한 게, 자, 이겁니다, 여러분들. 여기가 포인트예요. 자, 보세요. 저 방을 계약하게 되면 이 옆에 방까지 쓸 수 있게 해준답니다. 그러니까 일 호를 계약하면은 이 호까지 쓸 수 있게 해주는 거죠. 재테크가 가능한 방이에요. 여러분들이 일 호를 쓰면서 이 호를 임대를 주셔도 됩니다. 엘에이치를 하면서 옆에 이 호까지 같이 주기 때문에 이건 절대 불법이 아닙니다. 옆에 방이랑 구조가 똑같아요. 지금 옆에 사시는 분이 짐을 가득히 여기 쌓아놔가지고 지금은 정말 정신이 없는데, 보면은 어, 거실 겸 주방이 있었고 이제 안쪽에 방이 있고 이 문을 열면은 바로 베란다가 있었습니다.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, 여러분들? 이건 뭐 행사 상품도 아니고 원 플러스 원이라니까요. 방이. 시립대 쪽에 제가 시세를 잘 모르지만 최소한 삼십오만 원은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럼 여러분들은 엘에이치로서 살면서 어, 만약에 세를 준다면은 플러스예요, 플러스 여러분들에게. 알겠죠, 여러분들? 이상입니다.